429번 함수 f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 따라서 식이 다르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일단은 2x 플러스 2랑 그리고 2차 함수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랑 같다라고 한번 식을 둬볼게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얘는 x 더하기 3 곱하기 x 마이너스 1은 0이 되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 또는 x는 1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얘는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잖아요. 그럼 그림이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그리고 얘는 기울기가 2인 1차 함수죠. 두 개씩을 같다라고 뒀을 때 지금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3과 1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x좌표가 마이너스 3, 그리고 여기가 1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그려야 되는 fx 그래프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직선을 따라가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직선을 따라가고, 그 다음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도 직선을 따라가래요. 그 다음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을 때는 2차 함수를 따라가라 했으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지금 그린 이 주황색 그래프가 y는 fx 그래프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요 점들의 좌표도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 꺾이는 점 1일 때 여기 1,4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3일 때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그래서 fx 그래프는 그렸고 이제 기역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기역은 fx 그래프와 직선 y는 k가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는 k가 마이너스 5보다 작다 또는 마이너스 4보다 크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 점에서 만나려면 y는 k가 뭐 이런 식으로 되면 한 점에서 만나죠. 그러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거는 지금 여기 접할 때 얘보다는 더 밑에 있어야 되죠. k 값이. 그럼 접할 때가 경계가 될 것 같은데 접할 때는 여기 꼭지점의 y좌표를 구해봐야겠죠. 그래서 요 2차 함수 표준형으로 고치면 얘는 x 더하기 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5가 되니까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가 되죠. 그래서 일단은 마이너스 5보다 작다는 맞는 얘기가 되겠죠. 왜냐면 마이너스 5일 때 딱 두 점에서 만나니까 그 밑에 있을 땐 전부 다 한 점이잖아요. 또 됐고요. 쭉 올라가다 또 한 점 되는 게 지금 여기 마이너스 4일 때까지 계속 두 점 되다가 그거보다 조금만 커지면 한 점에서 만나죠. 그 이후로는 계속 한 점에서 만나요. 그죠? 그래서 그 경계가 되는 포인트가 마이너스 4죠. 그래서 마이너스 4보다 크다. 얘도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설명이 됩니다. 그 다음 니은 y는 fx의 그래프와 기울기가 1인 y절편이 a죠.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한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얘는 기울기가 2죠. 기울기가 1이면 얘가 기울기가 더 이렇게 누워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래프상으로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게 기울기가 1인 직선이거든요. 그럼 얘를 이제 a 값이 y절편이니까 밑에부터 올리면 한 점에서 계속 만나고 있는 거죠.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에서 만나다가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는 서로 다른 세 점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지날 때 지금 두 점에서 만나죠. 그거보다 조금만 커지면 세 점에서 만나죠. 그래서 지금 경계가 되는 값은 접할 때죠. 요 2차 함수랑 x 플러스 a가 접할 때 a 값 여기를 구해야 되고, 그 다음 어디까지 세 점이냐면 요렇게 지날 땐 다시 두 점이 돼요. 요 사이에 있을 때 지금 다 세 점에서 만나죠. 한 점, 두 점, 세 점. 그래서 경계가 되는 값을 다시 적어보면 이렇게 접할 때 그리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라는 점을 지날 때죠. 자, 그럼 접할 때는 2차 함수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1과 x 플러스 a가 같다라고 둔 이 방정식의 판별식이 0일 때니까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는 0. 그럼 판별식 9 더하기 4 더하기 4a는 0이 되죠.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4분의 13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접할 때는 마이너스 4분의 13이 됩니다. a 값이. 그 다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지날 때는 그냥 넣으면 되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니까 x 플러스 a죠. 여기다가 y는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3이니까 그땐 a 값이 마이너스 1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때 a 값은 마이너스 1이 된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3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을 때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니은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디귿 볼게요. 디귿은 fx의 그래프와 이번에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자, 그러면 이거는 지워보고요. 자, 이 그림을 좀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가 자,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의 일부를 따라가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증가하죠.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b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럼 b가 충분히 작으면 계속해서 한 점에서 만나죠. 그러다가 처음으로 두 점에서 만나는 건 이렇게 2차 함수 그래프랑 접할 때죠. 그럼 여기 한 점, 두 점에서 만나게 돼요. 자, 이거보다 조금만 더 커지면 그러면 한 점, 두 점, 세 점에서 만나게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증가를 시키다 보면 두 점에서 만나는 게 한 번 더 있는데, 자, 요 점을 지날 때죠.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여기 한 점, 그 다음 여기 두 점. 그 이후로는 또 계속 한 점에서 만나죠. 그래서 포인트가 되는 값은 두 값이고요. 얘를 1번 케이스, 얘를 2번 케이스라고 하면 1번 케이스는 2차 함수랑 이 직선이 접할 때니까 x제곱 더하기 4x-1과 마이너스 x 플러스 b가 같다라는 이 방정식. 그럼 x제곱 더하기 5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는 0. 이 2차 방정식의 판별식 25 더하기 4 더하기 4b가 0이 될 때죠. 즉 b 값이 마이너스 4분의 29일 때죠. 자, 그래서 하나는 맞았어요. 자, 이제 2번만 되면 되겠죠. 자, 2번은 뭐예요? 요 점을 지날 때니까 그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였죠. 그래서 2번 케이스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라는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를 지날 때니까 y에 마이너스 4, x에 마이너스 3 넣으면 3 더하기 b. 자, 이때는 b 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7이죠. 자, 근데 b가 마이너스 4일 때라 했으니까 이 값이 틀렸죠. 마이너스 7이 정답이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네요. 따라서 최종적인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